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핑거젯파워 에어컨 청소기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벽걸이, 스탠드, 세차까지 완벽하게 강력한 성능을 반값 할인된 가격에 누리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강력한 흡입력의 백마스터 청소기로 업소와 사무실을 깨끗하게 20리터 대용량의 건습식 기능까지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신일 업소용 청소기가 22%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20리터 대용량으로 사무실, 매장, 업소 어디든 깨끗하게 청소하세요. 강력한 흡입력과 넉넉한 용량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 신일 무선업소용 청소기를 파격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이 제품을 통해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놓치면 후회할 기회입니다. 1위입니다. 업소용 청소. 이제 캐로스 무선 청소기로 더욱 간편하게 강력한 흡입력과 넉넉한 30리터 용량으로 깨끗함을 유지하세요. 삼성 SDI 배터리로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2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